우리가 훈련을 받을 때 가장 길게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 수많은 훈련 중에 언제 가장 그렇게 느껴질까요? 네, 유격 때. 그렇죠. 유격 때도 그렇습니다. 어, 근데 그 훈련의 그 한 가지 훈련으로 봤을 때 가장 어, 시간이 느려지는 그때는 훈련 준비 때도 아닌, 훈련 시작 때도 아닌 그 훈련이 끝날 때, 그러니까 복귀하기 전 그 대기하는 시간이 가장 길게 느껴집니다. 평상시에는 한 시간씩 갔던 그런 시간들이 그때는 일 초 단위로 보일 정도로 시간이 길게 느껴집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학적으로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목적이 달성되면 긴장이 완화됩니다. 중요한 목적이나 과제가 완료되면 그 긴장과 에너지가 급격히 풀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빨리 끝내고 떠나고 싶은 그 마음이 듭니다. 이로 인해서 사람들은 머물기보다는 빠르게 철수해야 한다는 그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 시간에 대한 초조함과 긴장감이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환경이나 훈련이 끝난 뒤에는 내가 있었던 곳, 내가 안전하게 머물었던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바로 편안하고 그 안전한 그 공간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훈련이 끝나고 철수 명령을 기다리는 그때 가장 급해지는 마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가 교통사고 중에 언제 가장 많은 사고가 나나요? 복귀할 때 가장 많은 사고가 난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심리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무언가 끝났다는 해방감이 들어서입니다. 큰 임무와 훈련이 끝났을 때 그 해방감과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그 순간을 빨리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로 인해서 긴장했던 마음이 풀리고 움직임이 가속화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많이 있지 않습니까? 별로 못 느끼신다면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사장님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제가 출근하고 싶을 때 출근하고 퇴근하고 싶을 때 퇴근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저처럼 열심히 군에서 또 회사에서 월급쟁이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출근 시간에 쫓기고 또 퇴근 시간에는 퇴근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초조해지기 나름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다 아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홍수 이후의 바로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중점을 노아의 가족 입장에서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한번 노아의 가족 입장에서 그때 모습이 어땠는가 잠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노아의 가족은 사십 일 동안 천장에서 빗소리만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비가 왔기 때문에 그 안이 춥고 쌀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낮과 밤을 구별하기가 굉장히 애매했겠죠. 그리고 항상 흔들리고 부딪히고 배 안에서의 그 두려움과 걱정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두려움과 걱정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지 않았을까요? 또 하나님께 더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들은 배 안에서 쉬고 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매일매일 했을 것입니다. 할 일이 적었을까요? 많았겠죠. 많은 동물들이 한정된 공간에서 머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먹을 것도 주고 또 똥 싼 것도 치워줘야 되고 재워줘야 하고, 솔직히 노아 식구 여덟 명이 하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크게 흔들리고 또 부딪힐 때마다 잘 버텨주는 그 방주를 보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렸겠지요. 그런데 비가 그쳤습니다. 낮과 밤이 확실하게 구분이 됩니다. 배 안은 따뜻해집니다. 오히려 너무 더워서 힘든 상황이죠. 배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고요합니다. 두려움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끝났다고 여겨지는 때죠. 노아의 식구들은 곧 방주 밖으로 나갈 것이라는 그런 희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도 또 일주일이 지나도 또 일주일이 지나도 방주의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방주 안은 덥고 습해서 동물들의 그 배설물의 냄새가 진동을 했겠죠. 먹을 것은 점점 줄어들고 왜 안 나가지? 라는 심리적인 초조함과 짜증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 초조함과 짜증이 어떻게 보면 노아에게도 전해졌겠죠. 여러분, 지금 비가 그친 후에 방주 안의 모습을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덥고 습하고 냄새나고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조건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제가 훈련이 끝나고 복귀 명령이 떨어질 때까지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웠던 것처럼 어떻게 보면 노아의 식구들은 이 시간이 제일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께 불평과 짜증을 낼 수도 있는 시간이죠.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지 못하고 그 순간순간 상황 속에서 사람의 계획, 생각으로도 이미 이루어진 것 같은데 하나님의 계획이 내 계획, 내 생각보다 늦어지고 지연되면서 그 기다림이, 그 기다림이 기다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의 모습에도 신앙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불평과 짜증을 자주 보이고 있지 않을까. 오늘 말씀에서 그들은 방주 안에서 우리가 생각한 대로 불평과 짜증을 냈는지 아닌지를 함께 나눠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닫힌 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심판의 시작도 하나님이 하셨지만 끝도 하나님이 하십니다. 일 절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육축을 건념하사 바람으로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감하였고, 바람으로 땅 위에 불게 하심에 하나님의 향기를 바람에 통해, 바람을 통해 온 세상에 뿌리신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이 절에 깊은 샘과 하늘의 창이 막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일백오십 일 후에 감하고, 창세기 칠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깊음의 모든 샘과 하늘의 창문을 여셨습니다. 대홍수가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사십 일이 지난 여셨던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을 닫으신 것입니다. 심판은 하나님이 여시면 죽음이 되고 닫으시면 평화를 얻게 됩니다. 그러면 구원은 어떻게 됩니까? 구원은 하나님이 여시면 은혜가 되고 닫으면 저주를 얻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심판과 구원은 정반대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심판이 열려 있는 건가요? 닫혀 있는 건가요? 또 구원은 열려 있는 건가요? 닫혀 있는 건가요? 우리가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은 심판이 닫혀 있고 구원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이 닫히면 심판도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때가 우리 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자녀일 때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손자일 때도 있고, 아니면 그 이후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은 사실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열렸던 심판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나요? 비가 멈추었습니다. 대홍수가 시작.
방주의 문이 닫힌 날은 노아의 나이 육백 세 이월 십칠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끝난 방주의 문이 열린 날은 노아의 나이 육백일 세 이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노아의 가족이 방주에 있었던 기간은 약 일 년 십 일 정도입니다. 총 삼백칠십오 일 중 비가 온 기간은 사십 일, 나머지 삼백삼십오 일은 기다림이었습니다. 삼백삼십오 일을 성경을 통해 우리가 미리 알기 때문에 그 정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노아의 식구들은 정말 알 수 없는 기다림의 연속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의 재림도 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성경을 바로바로 기록하지 않았죠. 신약의 대부분은 예수님과 함께한 사건들을 그 즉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나이 들어서 기다려도 안 오시자 후세들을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그때 제자들의 바람대로 예수님이 재림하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저와 여러분들은 존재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인천성서침례교회도 또 도원교회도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을 직접 볼 수, 볼 것이라는 그 소망은 그들이 죽기 전까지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재림을 위해, 그 만남을 위해 정말 간절하게 기도했겠죠. 그리고 그의 삶을 다 바쳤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그때가 아니었습니다. 더 길게 계획하셨던 것이죠. 본문에서는 두 가지 새가 나옵니다. 까마귀는 심판과 불결함을 상징하죠. 또 비둘기는 순결과 평화를 상징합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먼저 까마귀를 날리고 일주일 뒤에 비둘기를 날립니다. 여러 신학적 의미가 있지만 저는 까마귀와 비둘기를 날릴 때 노아의 식구들의 그 마음을 중심으로 좀 보기 원합니다. 일 년 정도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노아의 방주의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날립니다. 돌아오지 않죠. 노아는 까마귀를 왜 날렸을까요? 까마귀가 돌아오거나 돌아오지 않거나 두 가지가 선택될 수 있습니다. 돌아왔다. 그렇다면 아주 아직 멀었다라는 생각이 들었, 들었겠죠. 그런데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들이 먹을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제가 노아였다면 까마귀가 돌아오지 않음을 하루 정도 기다렸다가 스스로 밖으로 나가지 않았을까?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까지 기다린다.
저도 한 사람으로서 그 기다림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심판은 끝난 지 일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방주 안은 덥고 습하고 냄새나고 그 한정된 공간에서 빨리 나가고 싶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노아의 식구들은 방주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방주에서 나가는 것은 손쉽게 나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노아의 식구들은 하나님의 방주의 문을 하나님이 직접 여실 때까지 기다립니다. 일주일 뒤에 두 번째 비둘기를 날립니다. 그런데 방주로 돌아옵니다. 저 같았으면 다시 한 번 더 날려보지 않았을까? 의심의 눈길로 한 번 더 날리지 않았을까? 처음에 날린 그 까마귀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비둘기가 방향을 잘못 정한 것이 아닌가? 동쪽으로 날렸으면 서쪽으로 한 번 더 날려보지 않았을까? 하지만 노아의 식구들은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열어줄 때까지 또 기다립니다. 일주일 뒤 세 번째 비둘기를 또 날립니다. 똑같이 돌아오죠. 그런데 올리브 잎을 물고 돌아옵니다. 그럼 나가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 같았으면 나갔을 것 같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아마 대부분 사람들이 나갔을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내가 나가려고 새를 날린 거 아닌가요? 방주 안에 있기가 지겹고 힘들고 냄새나기 때문에 나가려고 비둘기를 날린 거 아닌가요? 그런데 노아의 식구들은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열어줄 때까지 또 기다립니다. 십사 절에 이월 이십칠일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자부들로 더불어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또 새와 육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노아의 식구들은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도 하나님이요, 여시는 분도 하나님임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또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까지. 정말 대단한 믿음이지 않습니까? 대단한 신앙이지 않습니까? 분명히 사람인지라 나가고 싶은 그 욕망이 넘쳐났을 텐데, 분명히 노아의 식구 중에 불만과 짜증도 있었을 텐데, 분명히 노아의 그 능력, 그 힘으로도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올 수 있었을 텐데, 노아의 식구들은 하나님이 열어주실 때까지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이 앞서길 바랍니다. 만약에 노아의 식구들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먼저 나갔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흉한 세상을 보지 않았을까? 전혀 질서와 균형이 잡혀있지 않은 그 세상을 보지 않았을까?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을까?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함을 주고자 그때를 기다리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다림이 힘든 것처럼 하나님 또한 기다림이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이미 이루어져야 하는데, 착착착 이렇게 진행돼야 하는데, 이 세상이 이렇게까지 망가지고 있는데 왜 기다리고 계실까? 바로 한 영혼의 그 소중함 때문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집 나간 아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간절하게 바라시기 때문에 지금 그 한 곳에서 홀로 서서 아들의 모습이 보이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열린 문으로 나가 첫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 동안 한정된 그 공간 방주 안에만 있다가 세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많은 것이 변했겠죠. 우리가 방주를 만든 곳과 다른 곳입니다. 산의 위치가 바뀌었고 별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노아가 자주 먹었던 과일과 채소가 없는 또 다른 과일과 채소가 보였겠죠. 완전 새로운 곳에 접하게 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곳이죠. 전혀 모르는 곳입니다. 만약에 저라면 저는 일단 가족이 살 수 있는 동굴이나 집을 짓고 주변을 살필 것입니다. 또 어떻게 살 것인지, 또 무엇을 먹을 것인지 고민하겠죠. 그런데 노아는 어떻게 합니까? 이십 절에 노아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 중에서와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취하여 번제로 단에 드렸더니, 방주에 나와서 처음으로 노아의 식구들은 여호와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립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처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홍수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경배를 표현한 것이죠. 노아는 정결한 새와 정결한 짐승으로 번제를 드립니다. 노아는 노아가 원하는 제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만을 영광 돌리고 찬양 드리는 그런 정결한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예배는 정결해야 합니다. 드리는 제물도 정결해야 하지만 드리는 사람도 정결해야 합니다. 노아는 번제를 통해 제물을 완전히 태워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습니다. 이는 온전한 순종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방주 안에서 마지막 방주의 문이 열릴 때까지 그들의 생각과 태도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노아의 식구들은 사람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렸습니다. 방주의 문을 닫으신 분도 하나님이요, 방주의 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예배의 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예배의 문을 닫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문을 여시는 분도 하나님이요, 구원의 문을 닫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계획도 중요하지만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경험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의 계획보다 먼저 될 수 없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모든 계획보다 먼저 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흠향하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인하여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노아의 예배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그 향기를 흠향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노아의 드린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예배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만 기쁨이 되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그럼 노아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참된 예배는 어떤 예배였나요? 첫 번째로 기도와 찬양의 예배였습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축복에 대해 감사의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감사의 기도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에 대한 감사뿐 아니라 삶의 작은 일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신실하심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분의 이름만이 높여지는 경배와 찬양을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찬양 인도를 하지만 가끔 나를 높이고 나를 자랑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된 찬양이죠. 잘못된 찬양의 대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만이 높여지는 그 찬양을 원하십니다. 그것이 정결한 예배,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이 경배의 중요한 표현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십일 장 일 절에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뜻을 실천할 때 그것 자체가 경배와 헌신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돕는 것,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과 선행을 전하는 것, 바로 복음을 전하는 삶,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사랑 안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나눔과 친절, 또 복음을 전할 때 우리의 삶으로 드려지는 그 예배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헌신과 봉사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교회가 공동체를 위해 또 봉사하거나 헌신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인 것입니다. 시간과 재능, 물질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 각각 자기 위치에서 각각의 맡은 일을 은사로 주셨습니다. 어떤 성도에게는 찬양을 은사로, 어떤 성도에게는 식사 대접하는 걸 은사로, 어떤 성도에게는 가르치는 것을 은사로 주셨습니다. 각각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 안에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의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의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한 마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예배가 되는 것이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기다림 속에 참된 기쁨을 누리고 계십니까? 한국은 빨리빨리라는 그 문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 생각보다 행동이 앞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앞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고 기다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방주 안에 있으면서 얼마나 답답했을까? 얼마나 지겨웠을까? 하지만 노아의 식구들은 방주 안에서 하나님이 방주의 문을 열어주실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으로 나와 제일 처음 하나님께 정결한 진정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의 완성을 위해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기다리는 그 계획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문을 닫기 전까지 많은 자녀들이 돌아오기를 지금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 식구들에게 완벽한 세상을 보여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들까지 보내신 그 일, 지금도 기다리시는 그 일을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애타게 기다리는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과 저는 그 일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같이 뛰어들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의 향기에 흠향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면서 다짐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